Candidates, the death of so many is negligible.
그 다른 아저씨 있잖아요. 그 시골 내려가셔 그 아저씨 지금 감기 걸려서 오늘은 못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. 원래 저한테 개인 메시지 보내시는 분이 아닌데 갑자기 개인 메시지로 감기 걸리셨다고. 아이, 아, 안 돼. 서버응답. 아,
와우.
근데 이거 아마 그 단말기 버그 때문에 생기는 거라서 튕기진 않을 거예요. 계속 채팅은 예, 들리니까. 어, 아니다. 어, 해킹 되네? 어, 이건 또 무슨?
근데 이번에 진짜 감기 많이 걸리시네.
날씨가 그 갑자기 지난주 한 목요일인가 수요일날 너무 추워가지고 그것 때문에 걸리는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그것 때문에 좀 주말에 고생하고 약 먹고 그랬는데, 이야, 미사일 나왔다.
맞아.
공중으로 띄워줘야지.
<laughs>
멋지게 날아가던데.
맞아요.
<laughs> 그거 역동감 미쳤어요, 그거 사실.
아, 네.
진짜 날아가는 것 같아, 내 앞에서.
매번 이러면 진짜 너무 불쌍한데. 아,
발전소에서 그 알렉스 혼자 있었던 거예요?
예, 혼자 있었어요. 다 튕기고 다 우리가 잡고 혼자 남아있는 걸 저희가 해킹해서 위치 알아보고 그냥 달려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앉아서 당할 수밖에 없었죠. 여기 오, 어? 알렉스 죽었다. 아, 안 돼.
앙?
쟤 일부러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한데.
가끔 Enter New Game인가?
예.
제가 킹메이커 해주더라고.
음,
그러고서 좀 이따 죽어.
맞아. 아, 진짜. 그 옥상은 제가 단말기 안 건드렸어요. 혹시 되시면 해킹하셔도 되고, 저는 청년단 쪽 보다가 가방 있는지 보고 가겠습니다.
아무것도 없네. 그 아까 첫 판인가? 그 핵쟁이로 의심되는 친구는 있으니까 그 친구 만약에 핵가방 구하면 그 친구 일 차적으로 쏘는 걸로 할게요. 휘조씨 혹시 그 저격소총 구하셨어요?
아니요, 아직.
저 조준 레이저 있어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아, 그 어디지? 그 시작 지점 아시죠? 여기 이쪽, 이쪽 끝. 거기에 에너지 bobblehead 있는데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드시면은
아, 예.
될 것 같아요. 예. 뭐지? 어, 죽었다.
이거 드셨나?
어, 제가 무겁긴 한데 제가 좀 가서 드릴게요.
아, 예.
어, 큐큐렉 죽었네. 미사일 탄.
맞습니다.
아, 오셨어요? 일단 레이저. 아, 일단 아, 네.
아, 탄약을 안 주셔도 돼요. 예.
아, 이 친구가 먹었나? Bobblehead?
먹은 것 같아요.
그쵸. 절로 넘어서 오셨구나.
저기 있어. 저기네.
아, 이거 백 퍼센트 산 타야 된다. 그냥 지금부터 움직이죠. 왠지 산으로 가야 될 것 같은 게.
어, 어.
갑시다. 어, 아니구나.
If you wish to continue the test, you will have to move to safety soon, candidate.
적어도 이쪽으로 올라가긴 해야 되네요. 핵쟁이가 있어가지고 가긴 가야 돼요. 어, 멍멍이.
근데 그 친구는 솔직히 두 명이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근데 적어도 그 지리적 위치는 선점을 해놔야지 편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.
아, 아까 전에 제가 에너지 bobblehead 먹었거든요? 그때 그냥 에너지 무기 썼으면은 잡았을 텐데.
아, 맞아 맞아.
그거, 아.
어, 여기까지는 아닌가? 여기도 상자 하나가 있는데. 아, 저기 저 밑에 있구나. 우리 시작했을 때 인그램 쪽에 사람 없었던 것 같은데. 더 올라가야겠다. 한 칸만 더 올라가야겠다. 어? 어? Keycard. Keycard 있으신 분?
어? 저 네 개.
네 개요?
저 하나.
아, 다섯 개, 다섯 개. 드세요. 아, 아.
아니요, 일단 저 좀 따라와 주실 수 있나요? 아, 아니다. 일단 제가 갈게요.
어째서 이런 누추한 곳에 keycard가?
저희 여기 근처 저기 테이블에 보일 거예요. 저 해킹 할 테니까 그 아까 그 핵쟁이 아시죠?
네.
그 친구 날리세요. Keycard 다섯 개 있다 그랬어?
네.
바로 쏠 수 있으니까. 아, 바로 빨리 빨리 해킹.
아, 왜 안, 어, 됐다. 보세요. 보고 하세요.
Let's get it.
Nice. Nice, nice.
잠시만요. 좀 기다렸다가.
어차피 급하게 올라오고 있다면은 바로 쏘셔도 돼요. 어차피
너희는 다 죽었어. 저 안에 여덟 명이 있다니 아주 똑똑하겠구만.
Candidate, a launch has been detected. If you wish to survive, avoid the blast.
음. <laughs>
Screenshot, screenshot.
이 새끼들.
Screenshot.
그 뭐지? 그 원자로 속에 애들, 애들 있었거든요? 이거 못 나갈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아, 거기 있으면 빠져나오기 힘든데.
맞아요.
시간 다 잡아.
아, 죽어라.
Nice. 우와.
아, 난리 났다. Ping 찍을게요. 오는 곳, 오는 곳으로 ping 찍을게요.
아, 일단 저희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들어갑시다. 여기까지 safety. 일단 스크린샷 좀 봐야겠다.
애들 아마 ping 찍고 들어올 거예요.
와,
저쪽에서 놀라나.
백오십 쪽? 끝쪽에서?
이백사십 부근에서 소리 들렸어요.
Candidate, calculations show that this area
이백사십.
아, 보여요, 앞에.
will be destroyed soon.
저희 두 언덕 밑에 백오십, 백오십 두 언덕 밑에.
Consider moving.
어, 보인다.
어, 온다, 온다.
씨.
어? 아, 아, 내가 위치 잘못 잡았다. 어?
아, 두 명 다운.
어우, 씨.
두 명 다운.
어? 휘조씨 살았어요?
네.
아, 올라온다.
Many candidates initially seem quite promising.
어.
아!
This was not one of them.
피, 피 채우세요, 피. 아, 한 명 죽었네. 아, 그래도 다 살으셨네. 와, 다행이다.
아, 이거 레이저 총 못 쓰겠네.
여기 조준 레버 있어요.
어차피 한 명 남았어. 어차피 한 명. <laughs> 뽀찌. 뽀찌 한 명 남았어.
저기 텐트 보이죠, 텐트.
나와, 이 자식아.
어디요?
저 가는 쪽이 텐트 있거든 여기.
아, 거기에 또 있다.
예. 어, 지금 소리도 들리는데 총소리.
어, 잠깐만.
순아, 순아.
저희 남쪽, 아니 삼백 방향. 저희 바로 옆에 있어요.
뭐지?
<laughs> 잠깐, 뭐에 죽은 거지?
Good work, candidates. Return to the vault and prepare yourselves for the next test.
아, 자기가 죽었구나. <laughs> 자살했어, 자살. 죽어라 닌겐.